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이번 시간에는요, 신금과 정화라는 이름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2, 3일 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2, 3일 전 영상에서는 을목과 임수의 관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그 영상 말미에 제가 이제 신금과 정화의 관계에 대한 제 생각을 말씀드리겠다라고 했거든요. 이 영상이 아마 그 영상이 될 것 같습니다. 유독 왜 신금과 정화냐라고 물으신다면 이 신금이 정화의 극에 대단히 취약하거든요. 신금 입장에서는 정화가 편관이 됩니다. 우리가 이 편관을 편관살이라고도 부를 정도로 일간한테는 대단히 큰 타격을 줄 수도 있는데요. 유독 신금일간에게 이 편관, 즉 정화가 대단히 작용력이 강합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무엇이고 그것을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거기에 대한 제 생각을 좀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제 채널 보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보셔가지고 좀 지겨우시긴 할 텐데요. 다시 한번 그리겠습니다. 이 금오행이 있고요. 이 금오행이 수오행을 생해주죠. 그리고 이 수오행은 목오행을 생해주게 되고요. 목오행은 다시 화, 그리고 가을, 겨울, 봄, 여름 다 끝났는데 다시 가을로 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토가 개입을 합니다. 그래서 화생토, 토생금으로 가게 되죠. 저는 이러한 아주 단순한 그림에 매우 많은 의미가 들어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만약에 우리가 사는 세상에 창조주가 있다면, 또는 신이 있다면, 또는 그게 어떠한 거대한 질서가 있다면 그것은 바로 이 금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죠. 나무가 생명을 뜻하는데 이 금이 수라는 과정을 거쳐서 결국에 이 나무를 만들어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금 입장에서 나무를 극하잖아요. 금극목. 주체가 극하는 거는 나의 목적성이 되어버립니다. 네. 그러면 이 금의 목적성은 결국에 생명이라는 뜻이 되겠죠. 그럼 금이 만들어내고자 하는 게 생명이라는 뜻이 될 것이고요. 이 금은 이 과정을 거쳐서, 수라는 과정을 거쳐서 생명을 만들어낸다가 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실제로 이 수를 논할 때 지혜나 또는 색욕을 뜻하죠. 우리가 보편적으로 색욕 그러면 대단히 안 좋게 생각하는데 그렇지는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세상에 이 명리학적 이론에 좋고 나쁨은 없습니다. 뭐든지 과하면 안 좋은 것이고요. 뭐든지 중용을 지킨다면 좋은 것이 되겠죠. 근데 제가 이 지혜 또는 색욕이라는 말씀을 왜 드렸냐면은 인간은 색욕이 있기 때문에 이 수라는 과정을 거쳐서 나무를 만들어내거든요. 그러니까 어떠한 면모로 봐도 그렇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오늘은 이제 임수와 을목의 관계가 아니라 경금과 신금과 정화의 관계에 좀 초점을 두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결국에는 이 금에는 경금이 있고 신금이 있습니다.
그럼 이 경금과 신금이 결국엔 뭔가 절대자, 뭔가 완성된 형태와도 비슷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왜냐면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만들어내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생명을 목적성으로 둘 수 있는 거니까요. 생명을 만들어낸다는 건 대단히 숭고한 일이잖아요. 자, 그런데 화기운에는 병화가 있고 정화가 있습니다. 많은 분들 명리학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경금 같은 경우에는 이 병화와 정화가 직접적으로 극을 해도 매우 큰 타격이 있다고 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신금 같은 경우에는요, 정화가 직접적으로 극을 했을 때 대단히 큰 타격을 얻게 됩니다. 때문에 중앙에 토가 위치해 있는 것이겠죠. 이 토의 성격이라는 거는 무토하고 기토가 있겠는데요. 일단 이 두 개의 토의 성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둘 다 뜨겁습니다. 그리고 기토는 무토보다는 많이 식어 있죠. 하지만 이 무토는 대단히 뜨겁습니다. 왜 무토가 뜨거운지 생각을 해보면요, 이 병정화가 금을 재련해서 신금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신금이 문제가 되더란 말입니다. 신금이 정화와 닿게 되면 신금이 부서질 수 있더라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토로 중화 과정을 거치는 것입니다. 자, 근데 중화 과정을 거친다고 그냥 토가 있게 돼버리면은, 화기운이 없이 그냥 토만 있게 돼버리면은 이 경금을 재련할 수가 없겠죠. 때문에 이 무토는 대단히 뜨거운 것입니다. 어쩌면 정화보다 훨씬 더 뜨겁다고도 이야기해도 맞겠습니다. 즉, 뜨거운 열기는 있으면서 신금을 손상시키지 않게끔 이 경금을 만들어낸다라는 거죠. 그리고 나면은 결국에는 이 신금이 완성이 되었을 때 정화나 병화, 특히 정화의 열기운을 직접적으로 쐬게 되면 부서지니까 이 기토로 중재를 한다라는 거죠. 이런 거는 우리가 지장간을 통해서도 확인할 수가 있는데요. 그거는 제가 조금 이따가 여기에 대한 설명드리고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결국에 한 가지는 확실해졌습니다. 토가 개입을 해가지고 이 정화의 극으로부터 보호를 해준다. 자, 이 역학이라는 거는요, 단순히 길흉화복만을 보는 학문이 아닙니다. 길흉을 보더라도 내가 왜 흉했는가, 그리고 내 인생에서 그것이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리고 길하더라도 내가 왜 길한가, 이것이 나의 인생에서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볼 수 있는 대단히 철학적인 학문이거든요. 그렇다면 우리도 이 지점에서 그 철학성이 무엇인지를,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 아시다시피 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목에서 화로 가는 거는 양기운입니다. 그리고 병정화는 대단히 뜨거운 양기운이죠. 그렇기 때문에 5월생이나 미월생 같으신 분들은 대단히 열정적입니다. 자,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역학에서는 뭐든지 지나친 것을 경계하고 있습니다. 자, 이 양기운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결국에는 신금, 이 완성된 보석이 완성된 보석이 깨져버리는 거겠죠. 때문에 이 토기운으로 이 완성된 보석을 양기운이 깨트리지 못하도록 중화시켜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양기운은 제가 일전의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의 욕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양기운이니까요. 그리고 우리의 욕심을 걷어내도록 해주는 것이 이 토기운, 즉 중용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랬을 때 비로소 신금을 완성시킬 수 있다는 거겠죠. 자, 제가 아까 마치 경신금이 뭐 종교적으로 접근하자면 창조자나 절대자처럼 말씀을 드렸잖아요. 때문에 지혜가 아니면 색욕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내가 이 욕심을 모두 걷어내고 중용을 지켜서 이 신금을 온전히 보존했다면 지혜가 될 것이고요. 그러면 뭐 종교적인 관점으로 봤을 땐 천국으로 간다, 또는 이제는 이 세상의 굴레를 벗어난다 라고도 이야기할 수 있겠죠. 하지만 그냥 사람처럼 욕심을 다 걷어내지 못하고 살아간다면 결국엔 또 다른 시작인 색욕으로 뻗어나가겠죠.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색욕이 틀렸다는 의미는 아닙니다. 자, 그러면요, 결과론적으로 저 신금과 정화의 관계는요, 정화와 신금의 관계는요, 나의 욕심과 욕심을 갖는 것이 틀렸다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가 욕심이 없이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그리고 내 소중한 것들을 지키기 위한 욕심은 당연히 갖고 있어야 되겠죠. 그리고 이 신금은 완성된 결정체라는 겁니다. 욕심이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 유독 신금과 정화의 관계는 이러한 욕심을 걷어내야지 신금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제가 이거를 단편적인 예시를 들어서 좀 말씀드릴게요. 5월생이나 미월생 같으신 경우는 대단히 열정적입니다. 누가 더 뜨거운가를 놓고 보신다면 미월이 훨씬 더 뜨겁겠죠. 그도 그럴 것이 미중의 정화가 대단히 뜨겁기 때문입니다. 자, 근데 미월생 분들의 특징은요, 일단은 대단히 열정적이에요. 내가 관심을 갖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대단히 열정적입니다. 이거를 우리가 뭐라고 뭐 손가락질하거나 그럴 필요가 전혀 없는 아주 아름다운 기운이죠. 하지만 너무나 열정적이기 때문에 전체를 둘러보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생깁니다. 때문에 미월생분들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에 몰입을 하셨다가 나중에서야 전체가 보이면서 깨우치고 좀 우울해하시는 그러한 현상들이 자주 생긴다라는 거죠. <clears throat> 때문에 미월생분들을 상대할 때에는 이분이 원하시는 거는 우선은 쭉 내지를 수 있게 열정적인 모습도 아름다운 거니까요. 그렇게 도와드리고 거기에서 어떤 본인이 예상하지 못한 문제점들이 드러날 때 그때 개입해서 대화를 나누는 것이 대단히 좋겠습니다. 제가 갑자기 이 말씀을 왜 드렸냐면요. 결국에 이 정화라는 게 나의 욕심, 열정을 뜻하고 이런 부분들이 지나치면은 좋지 않다. 뭐든지 중용을 지켰을 때가 좋다라는 거를 미월생을 예시로 말씀을 드린 것입니다. 자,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미월생들이 열정적이라는 게 단점이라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욕심을 가질 수밖에 없고요. 그리고 열정적이라는 건 무척이나 아름다운 일입니다. 그리고 누구 사람마다 방식은 다 다르거든요. 미월생들의 방식은 일단은 열정적이고 그때 이후에 전체가 보이기 시작하고 후회되는 면이 있고 그러면서 고쳐나가는 거니까요. 또 그 방식을 우리는 존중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각설하고요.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그럼 결국에 신금이 정화에게 유독 아픈 이유는 나는 마치 절대자와 같은 기운, 신과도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남들보다는 좀 더 엄격한 나의 욕심을 내려놓는 시험대에 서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으세요. 다른 방면으로 또 말씀을 한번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신금일간이 있는데 여기 정화가 이렇게 있다라고 해볼게요. 그럼 여기는 아랫사람 자리, 자식 자리가 되겠죠? 자, 나를 보호하기 위해서는 자식에 대한 너무 막중한 책임감과 나의 욕심을 내려놓아라 라고 생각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또는 신금일간이 이렇게 있는데 신미일주가 있다라고 한번 가정해 볼게요. 신미일주 분들 중에 착하신 분들이 정말 많으세요. 그도 그럴 것이 밑에서 정화가 아주 뜨거운 미토가 신금을 자꾸 녹여내고 있거든요. 그러면 사람이 자연스럽게 내가 너무 괴로우니까 거기에 대한 욕심을 하나둘씩 내려놓게 되겠죠. 자, 그럼 이 미토는 배우자궁에 있습니다. 그러면은 배우자, 나의 이성으로 인한 나의 과욕은 없는지 한번 내려놓는 것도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제가 앞서 이 금오행이 창조주가 있다면 그 창조주와 가장 근접한 기운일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자, 실제로 그렇습니다. 금오행한테 화는 관성이 돼요. 그리고 목은 재성이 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수는 식상이 됩니다. 그리고 토는 인성이 되죠. 자, 이 기운을 하나하나 살펴보시면요, 똑 맞아 떨어집니다. 자, 관성이라는 거는 전체 모두를 생각하는 마음이잖아요. 그런데 이 화의 기운이 뭡니까? 사양지심. 전체를 생각하고 예절을 생각하는 기운이겠죠. 자, 금오행한테 재성은 뭐가 됩니까? 나의 목적이 되겠죠. 목적성, 재성이니까요. 근데 내가 나의 목적성을 가질 때는 측은지심을 갖고 나만을 생각하지 말고 가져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고요. 식상은 우리가 표현하는 거잖아요. 근데 수식상이란 말입니다. 내가 무언가를 표현하고 말할 때에는 십이지심을 갖고 지혜를 갖고 표현을 해라. 그리고 수식상이니까 막 표출하는 게 아니라 겸손하게 조용히 표현해라 라고 이야기하는 것 같죠. 자, 인성은 생각하는 거죠. 토 같은 경우는 광명지심이 됩니다. 광명지심은 늘 중용을 지키는 것을 뜻하죠. 생각할 때는 치우침이 없이 중용을 지키면서 생각하라. 물론 이제 다른 오행들도, 오행의 일간들도 다 의미가 있겠지만요. 유독 금 오행이 일간일 때 나머지 그 목화 수 토에 대한 이런 깊은 의미와 똑 떨어지는 경우가 대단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경신금이야말로 어떤 완성된 형태가 되는 거겠고요. 그렇기 때문에 금의 계절인 가을에 우리가 추수를 하는 거겠고요. 하지만 경금은 아직 재련이 덜 됐죠. 즉 아까 전에 말씀드린 예시로 말씀드리자면은 경금은 욕심을 버리는 단계라고도 이야기해도 되겠죠. 버리고 중용을 찾는 단계. 자, 하지만 신금은 이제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해라고 하지 않고요. 중용을 지키는 단계라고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신금일간 분이 계시다면 그 신금일간 같은 경우에는 정화가 편관이 되잖아요. 그리고 이제 위치가 어디에 있느냐, 천간이냐 지장간이냐 어딘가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의미를 부여하시면 되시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정화가 있다, 신금일간 분인데, 그럼 남자, 내 배우자에 대한 지나친 욕심을 내가 부리고 있지는 않은지, 너무 지나친 기대감을 갖고 있는 건 아닌지, 오히려 이 정화는 나에게 깊은 생각과 깨우침으로 가게 해주는 도구인데 내가 마냥 괴로워하지는 않는지, 만약에 여기에 정화가 있다면요, 내 윗사람 또는 부친에게 내가 어떤 과도한 욕심을 갖고 있는지는 않은지. 자, 여기서 말씀드리는 과도한 욕심이라는 게요, 좋아한다 나쁘다의 문제가 아니에요. 과도한 감정을 뜻합니다. 과도한 감정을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닌지, 그리고 그것을 내려놓았을 때 나의 삶은 한층 더 성숙해질 수 있다, 이렇게 또 생각해 보시면 좋겠고요. 그리고 신금일간이 아니더라도요, 예를 들어서 병화일간인데 신금이면은 정재가 되잖아요.
그럼 정화 때문에 이 정재가 부서지는 거니까 겁재, 만약에 이제 남명이다. 그럼 이거는 내 여자가 되겠죠. 근데 겁재는 내 여자를 두고 다투는 것이거나 아니면 나의 욕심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즉 내가 여러분들의 의미를 부여하시면 돼요. 겁재, 수많은 다른 사람에 대한 나의 욕심으로 인해서 내 여자를 망가뜨리고 있지는 않은지, 또는 겁재, 다른 여자를 만나고 싶은 막 충동성이라는 욕심으로 인해서 내 여자를 망가뜨리고 있지는 않은지, 이렇게도 응용해 보실 수 있겠고요. 그리고 갑목일간이다. 그러면 신금이 정관이 되겠죠. 정화는 상관이 되겠습니다. 그럼 나의 자식에 대한 과도한 욕심으로 인해서 내 신랑을 망가뜨리고 있지는 않은지, 그리고 나의 돌발적인 언과 행을 통해서 나의 직장이나 나의 신랑을 망가뜨리고 있지는 않은지, 즉 이 정화에 해당하는 것에 대한 욕심을 여러분들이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겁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욕심이라는 거는 갖고 싶다, 좋아한다 이런 1차원적인 의미가 아니고요. 과도한 감정의 과잉 상태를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요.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금 입장에서는 정화가 대단히 두려운 존재입니다. 하지만 한편으로는 이 신금이 정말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즉 절대자처럼 보석처럼 정말 아름다워지기 위해 거치는 마지막 시험대라고도 보셔도 되시겠습니다. 왜요? 이 정화의 극으로부터 이겨냈을 때 결국에 완성된 보석이 만들어지니까요. 어쩌면 이 세상의 굴레를 전부 다 벗어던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정말 아름다워지기 위해 거치는 마지막 시험대다, 이렇게 생각해 봐 주시면 좋겠고요. 이때 이 신금을 보호하기 위해서 기토가 등장을 한다라고 그랬잖아요. 자, 그런데 무토는 대단히 뜨겁고요. 둘 다 중용을 뜻하지만 무토는 대단히 뜨거우니까 아직은 욕심이 남아있는 상태. 하지만 기토는 이제 좀 습토라고도 우리가 이야기를 하고요. 무토보다는 온도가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그럼 이제 이 기토라는 거는 중용을 지키는 단계라고 생각하셔도 좋겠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또 깊게 생각해보면 아주 흥미로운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자, 무토는 대단히 뜨겁다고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그럼 욕심을 다 버렸다면은 이 기토는 분명 차가워야 될 것입니다. 하지만 기토가 차갑지는 않습니다.
뜨끈뜨끈하거든요. 여기는 아주 뜨겁지만 여기는 뜨뜻한 차원이란 말입니다. 그럼 중용을 지키되 우리는 그 욕심을 모두 다 버릴 수는 없겠고 그 욕심을 어느 정도 갖고 있는 것도 나쁘진 않겠구나. 그리고 내가 아무리 중용을 지키려고 하더라도 이 아주 작은 양의 욕심이 남아있기 때문에 나는 평생 내가 과욕을 부리지는 않는가, 내가 중용에서 벗어나지는 않았는가를 노심초사하면서 살아가야 되겠구나 라는 것을 또 아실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신금일간 분들에게도 정말 큰 해당사항이 있는 내용이지만요. 사주 원국에 신금이 있으신 분들, 근데 그 신금이 좀 약하게 설계되어 있으신 분들, 그분들한테도 필요한 내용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신금일간이거나 신금일간이 아니시더라도 정화가 없어 보여도 만약에 신월에 태어났다 그럼 신월은 아주 뜨거울 때예요. 그럼 신중의 무토가 곧 정화의 기운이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정화가 없더라도 신금이 있는데 또는 신금일간이신데 인목이 있다. 그러면요 결국에 인오반합이나 또는 인술반합하게 되면서 요 정화의 기운을 끌어갖고 오거든요. 그래서 똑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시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내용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 다음에 더 도움될 수 있는 그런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